자, 네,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될 게임은, 자, Valiant Hearts The Great War 모바일 버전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게 될 건데요. 네, 그러면은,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먼저 게임 소개 영상인 만큼 먼저 옵션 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옵션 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네, my profile, 내 프로필, 그 다음 컨트롤 관련된 부분 설명해 주는 거, 크레딧, 그리고 display subtitle이라고 해서 이거는 정확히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게 하나 있고요. <laughs> 네, 아마 subtitle을 보여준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베테랑 모드라고 해서, 네, 힌트를 주지 않는 모드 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connecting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이랑 connecting을 할 수 있고, 아래쪽에 있는 이거 두 개 같은 경우는, 네, 웹사이트로 연결이 되는 건데, 네, 저는 아직 안 들어가 봐서, 네, 설명을 드리진 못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스토어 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네, 에피소드 1에서 4까지를 전부 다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 다음 에피소드, 네, 네 가지 에피소드를 단 한 번에 구입을 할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니까, 예, 다들, 예, 한번 참고하셔서, 네, 제 플레이를 한번 보고, 네, 지르시고 싶다 하시면 지르시면 되고요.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예, 그렇게 됩니다. 자, <laughs> 예, 설명이 좀 이상했지만, 네, 그럼 이제 바로 게임 플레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게임 플레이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자, 그러면 저는 먼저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ugust 21st, 1914. Emil's regiment was sent to fight against the 71st German Division.
네, 그 다음 이거 또 영어니까, 네, 그냥 대충 한번 넘겨볼게요. 아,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잠시만요. 네. 아웃 눌러가지고 이거 좀 돌아갈 수 있나? 자, 뒤로 돌아가, 네, 지금 세이브 포인트 쪽에서 시작이 되는 것 같은데, 네, 좀 너무 뒤쪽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자, 다시 한번 들어간 다음에 이거, 네, 조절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따로 게임 플레이 들어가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될 것 같고, 네, 이거는 그 인물 관련된 설명이고요. 네, 근데 다 영어인 게 함정이네요. <laughs> 자, 이 따로 설정 안 되나? 네. 아, 네, 이게 지금, 네, 뒤로 돌아가는 법을 모르겠어가지고, 아, 미치겠네요. 자, 일단 이쪽까지 온 다음 뭔가 이게 있긴 있을 건데, 처음부터 할 수 있는 게, 예. 프로필 쪽으로 들어가 보면, 네, 리셋 세이브 하나 있네요. 자, 네, 지금 save point를 초기화를 시키고 있는 중이라고 하고, 아, 네, 초기화가 됐네요. 자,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해서 tutorial 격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네, 근데 저게 구매 내역까지 다 지워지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네. 야, 진짜 그거는 진짜 에바인 것 같고, 예, 그건 진짜 아닌 것 같고, 자, 네, 들어간 다음에 지금 처음 시작하는 거, 아, 네, 지금 이쪽에서부터 바로 시작이 되는 것 같네요.
August 1st, 1914.
네, 일단 이 이야기는 그거, 네, 방금 전에 나왔던 게 이 이야기는 아닌가?
After the assassination of Prince Franz Ferdinand of the Austro-Hungarian Empire, the German Empire declares war on Russia.
네, 일단 이 게임 배경 자체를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네, 그 세계 1차 대전을 배경으로 해서 아마 게임 플레이가 진행이 되는 걸 겁니다.
Because of established alliances, France is preparing for conflict.
네, 2차 대전은 아니, 네, 2차 대전은 아마 아니었던 것 같고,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전쟁통이 나오고, 네, 그렇게 돼서 뭐,
A few hours after the announcement of the general mobilization, German civilians living in France are asked to leave the country. Karl is one of them.
네, 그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까지 나온 얘기가 뭐냐면, 네, 지금 그, 네, 지금, 예, 그렇게 돼가 뭐, 예, 지금 얘가 카를이에요. 이거, 예, 여기 있는 애가, 네, 카를인데, 지금 얘가 그, 원래 독일인인데, 이게 프랑스 쪽으로, 예, 지금 이주를 해가지고 살고 있는 애입니다. 네, 근데 독일이 지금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네, 카를이 그 독일 쪽으로 강제로 송환되게 되는 상황에 놓인 거예요. 자, 네, 이렇게 돼가지고, 네, 입대하러 가고 있고요. 네, 입대하러 가고 있네요. 네, several day later. 네, 며칠이 지난 다음, 이거 맞죠? 네. 그 다음에, 예, 그, 네, 그 카를의 장인어른, 네, 장인어른이 아마 맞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갖고 에밀이었나? 네, 에밀까지도, 네, 이렇게 프랑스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됩니다. 아, 다음 이게 <laughs> 오류인 건지 다운이 제대로 안 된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저텍스처로 나오는 경우도 조금씩 있더라고요.
A few days after Karl was deported, the war was hungry for more and took away Emil as well. A heavy-hearted Emil was called up to fight and left the farm for some year.
자, 이렇게 돼서 에밀을 농장에서부터, 네, 에밀이 그 세인트 뭐지?
Like so many others, he had no idea what fate had in store for him.
네, 아무튼 세인트 머시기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터치를 통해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다른 조작들이 좀 있긴 한데 이거는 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가 그거 네, 징집된 사람들을 아마 관리를 하는 곳이겠죠. 그 다음 예, 위쪽에 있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팩트랑 아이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팩트 같은 경우는 실제 역사에서 일어났던 이야기를 네, 이렇게 보여주는 기능이고, 그 다음에 아이템 같은 경우는 약간 수집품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수집품을 주어서 네, 그렇게 해서 뭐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네, 그 다음 장교가 계속 네, 뭐 빨리 가라고 네, 독촉을 하네요. 자, 군복으로 갈아입은 다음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때 군장까지 다 갖췄네요. 자, 예. 지금 나팔을 울리라는 것 같죠? 네, 그러면 여기 나팔을 들고 있는 아저씨한테 가서 이렇게, 네, 약간 말풍선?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자, 나팔이 울리면서 훈련병들이 뛰쳐나옵니다. 네, 이제 저도 가야죠. 네, 이거 전장에 투입이 되기 전에 훈련을 먼저 받는 것 같네요. 자, 이게 기본적인 조작인데 먼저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 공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아, 한 대 더 때려야 되네요. 자, 네, 잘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거 아이템 앞에 와서 네, 이걸 집은 다음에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뒤쪽으로 당겨서 약간 앵그리버드 하듯이 하면 이런 식으로 네, 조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저거 안 닿은 것 같은데요? 아닌가? 닿나? 닿았네요. 자, 다시 달려갑시다. 네. 그 다음 이거. 네, 지금 이게 이런 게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아이템을 주우면 이런 식으로 네, 저기에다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네, 이렇게 눌러서 볼 수 있네요. 이렇게 아이템을 보게 되면 이렇게 뭐 간단한 설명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자, 여기서 네, 이것도 뚜까 패서 자, 지나가줘야죠. 그 다음 여기 앞에서 네, 저기를 좀 맞추라고 하네요. 이거는 이쯤에 좋아. 삐끗. <laughs> 네, 삐끗했네요. 야야, 어디가? 네, 괜찮아. 폭탄 많아, 폭탄 많아, 폭탄 많아. 예, 폭탄 많습니다. 여러분. 네, 당황하지 마세요. 네, 이번에 제대로 됐네요.
그 다음에 아마 이것도 줄 수 있던 것 같은데, 예, 이거는 지금 안 주어지나? 네, 이미 얻은 아이템이라 가지고 아마 안 주어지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됐고, 그러면 네, 훈련 끝이야? 잠깐만. 아, 야, 이거 훈련 끝이라고 이게? 야, 뭐 이렇게 허접해 이 훈련이. 아, 야, 적어도 일주일은 받아야지. 이게 상황이 좀 많이 급한가 봅니다. 다음, 오, 예, 저보고 국기를 올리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주면 국기가 올라가네요. 멈추면은, 네, 더 안 올라가네요. 자, 끝까지 올라갈 때까지, 네, 계속 돌려주고 있읍시다. 자,
My dear Marie, we are on our way to Paris. The atmosphere here is strangely cheerful. I hope that the harvest goes well.
네, 이거는 에밀리 딸한테 보내는 편지 내용인 것 같네요.
Rely on our neighbors for help. They've always been a gracious and charitable people.
네, 영어라서 아마 못 알아듣겠지만.
I'll write again as soon as I get my assignment. Please kiss my little grandson for me.
그 다음에 여기는, 네, 파리로 그냥 수도 쪽으로 그냥 가네요. 네, 전선이 아니라, 네. 자, 파리 쪽으로 왔고,
At the train depot in Paris, trying to reach his regiment at platform 21, Emile would meet the man he would soon fight alongside, the man who would come to be his truest.
네, 그 다음 여기서, 네, 그 프랑스 군인들이 흑형을 괴롭히고 있네요. 예, 흑형 무서운 줄 모르고. 자, 여기서 두 번째, 그 다음 August 8월 14일 맞죠? 네, 1914년, 예, 1914년입니다. 자, 예, 뭐, 예, 사람을 괴롭히면 안 되죠? 자, 한번 내쫓아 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저기 있는 애들이, 네, 도망을 가고요. 네, 그 다음 저는 이제, 네, 여기 있는 것도 물려야 되는데, 이거는 좀 멀리 가야 돼가지고, 네, 저는 그냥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마시던 술을 습득을 했을 거예요. 네, 습득했다. 예, 하나 얻었고요. 네, 쭉 가서, 네, 이 아저씨가 못 간다고 하죠. 네, 이럴 때는 이런 거 하나 주면 됩니다. 예, 뇌물 좋고요. 네, 예, 술 주니까 좋다고 비켜주네요. 다음 뭐야 이거. 다음 여기 그 아이템 하나가 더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 못 얻고 지나갔나? 네, 두 개가 지금 남아있죠. 아, 깜짝아. 깜짝아. 예, 홈화면으로 가는 거 누른 줄 알았네요. 그 다음 이 아저씨는 그거, 네, 사다리로 못 올라간다고 하는데, 아, 발음 죄송합니다. 자, 네, 못 올라간다고 하는데 음악을 들려주면 좋겠다고 하는 것 같죠? 네, 그러면 이제 음악을 연주해 봅시다. 이게 순서대로 해야 되거든요, 이게.
아, 네, 지금 순서대로 못해가지고 망했고. 아, 기억났다, 기억났다. 여기서 이거 눌러주고, 그 다음 이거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해주면, 네, 이렇게 사다리 앞을 막고 있던 아저씨가 비킵니다. 야, 예, 흥겹네요. 아, 야, 좋구요. 자, 예, 이제 이쪽으로 쭉 가서 그 다음 여기 석탄을 밟고 가. <laughs> 네, 석탄을 밟고 갑시다. 자, 이쪽까지 간 다음에 이제 이걸 잡아서, 네, 내려줘야 되겠죠? 자, 하면은, 아, 내려봐. 네, 내렸네요. 해주면 이렇게 되면서, 네, 흑형을 괴롭히던 나쁜 무리들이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자, 사다리 한번 탄 다음에 이제 내려가 줄게요. 자, 이제 또, 네, 고맙다는 소리 한번 들어야죠. 네, 도와줬으면. 그 다음 뭐야, 저 술 어디서 났어, 저거. 네, 들고 갔는데 술이 또 생겼네요. 자, 마법을 술이고요.
Thank you very much. I'm Freddie. Where are you from? From the USA.
네, 이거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니까 미국 쪽에서 왔다고 하네요.
Bye. Good luck.
자, 그리고 또 집합종이 울려가지고, 네, 다른 데로 한번 가는 것 같습니다.
August 21st, 1914, Emil's regiment was sent to fight against the 71st German Division led by Baron von Dorf.
자, 이렇게 파리 쪽에서, 네, 그 다음 이제, 네, 전선 쪽으로 예, 림으로 가나, 림?
The general cheer of the first hours dissipated into the fear of first combat.
예, 지나서, 네, 전선 쪽으로 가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여기까지 와가지고 얘가 지휘하는 그 군단이랑 첫 번째 전투를, 예, 치르게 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August, 네, 8월 21일 1914년. 자, 첫 전투로 들어왔는데, 오우, 야. 야, 제가 이거 깃발 들고 있네요. 야하, 네. 이거 되게 중요한 거 아닌가요, 이거? 네. 네, 이거 에밀이 되게 뭐 좀 생겼나 보네요. 이거 깃발까지 준 거 보니까. 자. 응? 뭐야, 가는 거 맞죠? 아, 가네요. 자, 이제, 자, 돌격합시다! 고고고! 야, 잠깐만. 야, 느낌이 좀 별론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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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탄이 있는데, 왜? 자, 일단, 네, 달립시다. 이거 달려야 살 것 같아요. 잠시만, 잠시만. 야, 야, 피해, 야, 이거 땅바닥에 그림자 보고, 네, 그림자 보고 날아오는 거 피해주면서, 자, 쭉 달립시다.
예, 그래도 아직은 큰 피해 없이 잘 가고 있네요. 야, 포탄 좀 그렇게 많이 맞은 거, 떨어진 거 치고는. 자, 쭉 가서, 네, 계속 앞으로 가자네요. 야, 잠깐만. 아, 장교님! 야, 야, 이게 느낌이 좀 별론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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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예, 이거 질 것 같은데요? 느낌이 좀 안 좋아요, 지금. 예, 아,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포탄, 달려라! 야, 걸음 하나 살려라. 아씨. 뭐야, 잠깐만, 야, 지금. 예, 뒤에서 좀 오긴 오네요. 야, 잠시만. 아, 이거 조준해서 쏴, 이거. 아, 좀 대충 좀 쏘면 안 됩니까, 이거? 아니, 딱 있는 데다가 딱딱 쏴 제끼니까, 아, 예, 피하는 게 좀 힘드네요. 잠깐만, 야, 뒤로 back, back, back. 피했네요. 야, 잠깐만. 야, 방금 전에 사람 한 명 날아갔는데? 잠깐만. 야. 지금 저 혼자 산 것 같거든요, 느낌이? 예. 예, 칼을 있네요, 칼을. 네. 자, 에밀인 거 알아본 것 같죠? 아, 근데 잠깐만.
It's Marie Chaillon. Private Emile Chaillon from the 150th Infantry Regiment was wounded by enemy fire on August 21st. He has been captured by the enemy. Hopefully, you shall receive news from him soon.
자, 이렇게 돼서 네, 튜토리얼 격인 네, 첫 번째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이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네, 직접 게임을 다운로드 받고 네, 구매를 하셔서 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그리고 이게 본편에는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Dog of War라고 해서 여기 있는 이 강아지, 네, 강아지가 전쟁에 참여하게 된 그 이야기가 여기 또 나오더라고요. 네, 이게 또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 네, 이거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또 무료로 또 제공이 되니까 네, 한번 다운을 받아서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습니다. 네, 이게 제가 <laughs> 이거를 사서 플레이하진 않았지만, 다른 분들이 방송하시는 걸 많이 좀 봤었는데, 12,000원이면은 되게, 진짜 아낌없이 즐길 수 있는 가격입니다. 네, 용량도 한 600메가 정도로, 적당한 용량을, 매일같이 폰에 넣고 다니면서, 계속해서 이 좋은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은, 좋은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있고요. 네. 아, 예, 멘트가 정리가 안 되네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끝낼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